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회장입니다. 이제 또 저녁 시간이 다가왔네요. 늦은 저녁 시간인 것 같은데 천회장이 워낙 바빠가지고 여러분에게 조금 늦었습니다. 오늘은 불타는 금요일입니다. 불타는 금요일. 오늘 본주가 나름대로 불 한번 탔어요. 오랜만에 76,000원 가볍게 터치해줬습니다. 한번 뚫어줬죠. 이 뚫어졌다는 게 상당히 의미 있습니다. 뚫기가 힘든데 그 어려운 곳을 뚫어졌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희망을 잃지 말라는 겁니다. 제발 희망 잃지 말고 용기를 갖고 가자는 거지. 용기. 그렇다 해서 지금 삼성전자 사라는 거 아닙니다. 절대. 삼성을 사고 싶은 분들은 좀 보류하세요. 보류하시고 공부 좀 하고 최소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는 준비를 하시고 접근을 하시든지 그때 와서 판단하세요. 기존에 있는 분들이야 이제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으니까 그냥 가는 겁니다. 가는 거고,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가가 온다면은 그때 가서 가볍게 매도 때리고 도망가든지 <laughs> 놀러 가든지 그렇게 하십시오. 고생하셨으니까. 지금 보니까 8만원에 사가지고 2년간 물타기였어요. 드디어 삼성전자 대박 쳤습니다. 막 그런 이야기들도 있어요. <laughs> 2년 동안 물타기 했대. 2년 동안. 야, 2년 동안 물타기 한 사람도 있고 3년 동안 한 사람도 있어요. 뭐 1년 가지고 물타기 했다고 하지 마십시오. 보통 기본은 2년, 3년이더라고요. 보니까. 일단 삼성의 주가는 나날이 크게 오르고 있다. 나날이 크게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단숨에 장중 76,000원도 회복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반도체 업종의 하강기가 막바지 국면에 뭐 이르렀다는 기대감이 흘러나옵니다. 이에 따라서 오랜 기간 6만전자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했던 주가였는데, 6만전자 나오지 못했던 주가인데, 지난달 들어서 7만원이죠. 이 7만원대에 안착을 했어요. 7만원대에서 안착을 해가지고 최근에 이제 상승에 이제 가속을 받은 거죠. 가속 페달을 밟고 있더라. 그런 겁니다. 그래서 오전에 보니까 삼성 주가 전일 대비 봤을 때 한 600원 정도 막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75,600원에 거래 중이었죠. 장중 한때는 76,300원을 기록을 했었어요. 그리고 1년 사이에 최고가를 갈아치워버리더라고. 이달 초만 해도 한 72,000원 선에서 장을 마쳤던 주가가 한 달도 안 돼서 뭐 76,000원 그 안팎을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이닉스도 역시 이날 장중 143,700원을 터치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52주 최고가를 갔다. 52주 최고가를 경신을 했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보니까 대신증권 그 HTS를 보니까 오전 10시에는 삼성을 그 71억 정도 순매도를 하더라고요. 순매도를 하고 있는데 외국인들이. 근데 기관 애들이 또 353억 정도를 순매수하는 거야. 기관 애들의 그 사자세가 주가를 밀어 올리는 것으로 이제 해석을 하는 거죠. 이 기간을 넓혀 보니까 이달 들어서 전일까지 삼성에 대한 수급을 보면요. 개미들 홀로 1조 7,673억, 1조 7,673억 정도 이제 순매도를 한 거죠. 기관 애들이 9,156억, 그리고 외국인이 9,156억, 기관 애들이 8,903억 정도 순매수를 한 겁니다. 이날의 강한 상승은 간밤에 미국 증시에서 미국이죠. 미국 메모리 반도체 업체예요. 마이크론. 마이크론이 호실적에 크게 오른 영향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이 상승에서 보니까 그 낙관적인 전망이 미국 증시에서 반도체 섹터, 이 섹터의 2%대의 그 상승을 이끌기도 했다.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마이크론은 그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을 내놓았어요. 내놓고 이제 기술 기업의 그 투자 심리가 개선이 됐는데, 이에 따라서 마이크론이 <laughs> 8% 넘게 이제 급등을 한 거죠. 급등을 해버린 겁니다. 개미들도 이제 설레게 왜 이러냐, 드디어 오르는 걸까, 뭐 왕의 귀환이다, 뭐 그런 이야기도 있고, 8만원에 사서 2년 가까이 물타기하고 드디어 익절을 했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 8만전자도 순식간이겠네. 순식간이겠네. 재용이 형 믿고 있었다. 뭐 등등 해서 이렇게 기대감 섞인 의견을 이제 보이기도 했어요. 삼성하고 하이닉스는 최근에 on-device 인공지능이죠. 이 시장의 최대 수혜주로서 이제 주목을 받고 있는데, KB증권에 보니까 AI 서버용 고부가 메모리 수요 증가로 인해서 이번 달 반도체 수출은 전년 대비 19% 증가세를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19% 증가세를 보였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현재 두 기업은 고객사로부터 디램하고 낸드 주문이 대폭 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해요. 여기에 보니까 이제 PC, 뭐 스마트폰 업체들 내년 1분기부터 AI 기능을 탑재한 on-device AI 스마트폰하고 PC의 신제품 출시를 앞두고 이 메모리 반도체 그 재고의 그 축적 수요가 이제 급증하기 때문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어서 내년부터는 on-device AI 생태계가 이제 본격 커집니다. 본격 커져.
그러면 메모리 반도체 업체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최대 수혜주가 되는 거야. 음? 보십시오. 이제 판이 달라. 판이 이제 판이 바뀝니다. 이제 on device예요. On device. 이제 디바이스면은 여러분들 제가 볼 때는 이제 무조건 이제 삼성전자 메모리 산다고 난리 칠 거예요. 음? 난리 칠 겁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올해는 뭐 죽었죠. 이제는 제가 볼 때는 기저효과도 있겠지만은 엄청나게 그냥 올라갈 거야. 실적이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또 돈도 많이 벌 거예요. 그러면 또 특별배당 관련된 이야기도 나오고 할 겁니다. 돈이 있어야 배당금을 주든지 말든지 하겠죠. 그래서 내년에는 특별 배당 관련된 소식들이 전 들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의 예상이지만은 예측이겠지만은 내년에는 좋은 소식이 들릴 거예요. 그래서 올해는 좀 힘들었으니까 여러분들 어쩔 수 없어요. 그 힘든 거를 그냥 여러분 스스로가 그걸 견뎌내고 이겨내야 합니다. 이겨내야 돼요. 그거 가지고 여러분 그 같이 힘들어지면은 여러분이 지는 거라고. 이 주식 투자 같은 걸 하다 보면 여러분 어려운 시기가 많이 옵니다. 생각지 못하는 변수도 있고 갑자기 뭐 전염병이 돈다든지 뭐 전쟁이 터진다든지 뭐 각 국가 간의 무슨 갈등으로 인해 가지고 미중 간의 갈등처럼 그런 상황이 터질 수도 있어요. 응? 그리고 뭐 천재지변으로 인해서 또 피해를 볼 수도 있고 아주 별의별 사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한치 앞을 예측한다는 게 참 힘듭니다. 힘들어. 그러는 상황에서도 기업은 꾸준하게 연구개발하고 연구개발 R&D 중요하잖아요. 연구개발을 하면서 계속 수익을 창출해 나가야 한다고. 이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을 찾는 것들이 여러분의 임무입니다. 삼성이 싫으면은 삼성전자 말고도 다른 좋은 기업들이 있을 겁니다. 미국에 있는 기업들 찾으세요. 한국에 있는 기업들 선택하지 마시고요. 절대로 한국에 있는 기업들 했다가는 머리 아픕니다. 여러분들에게 좋은 도움이 안 돼. 응? 유익한 도움이 안 된다는 겁니다. 알겠죠? 될 수 있으면은 그렇게 하십시오. 제 말 꼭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물타기 하신 분들 고생하셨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